영생의 길 생명의 말씀. 저희를 미혹하는 마귀가 불과 유황못에 던지우니 요한계시록 이십 장 십 절. 성경이 말하는 지옥에 대하여 살펴보겠습니다. 유황 불이 타는 지옥은 언제 있다고 성경은 말합니까? 성경은 미래에 있을 것을 말합니다. 왜냐하면 유황 불못인 지옥의 장소가 이 지구 전체이기 때문입니다. 증거의 말씀. 그때 노아 홍수, 세상은 물의 넘침으로 멸망하였으되 이제 하늘과 땅은 그 동일한 말씀으로 불사르기 위하여 간수하신 바 되어 경건치 아니한 사람들의 심판과 멸망의 날까지 보존하여 두신 것이니라. 베드로후서 삼 장 육 절 칠 절. 베드로가 미래에 있겠다 하였고 아직 이 세상에 이 일이 안 일어났으니 아직도 미래에 있을 사건이며 이 지구가 물에 멸망하였듯이 이 지옥은 불로 멸망한다고 장소를 알려주었으며 미래에 있을 것도 알려줍니다. 그리고 누가 유황 불못에 들어가는지도 성경은 가르쳐줍니다. 첫째 사탄마귀, 둘째 거짓말로 하나님을 잘못 믿게 하는 사람, 거짓 선지자들, 그리고 하나님을 잘못 믿는 자들과 안 믿는 자들이 들어갑니다. 즉 구원받아 천국에 못 간 모두가 해당합니다. 성경 증거 말씀. 저희가 지면에 널리 퍼져 성도들의 진과 사랑하시는 성을 두르매 하늘에서 불이 내려와 저희를 소멸하고 또 저희를 미혹하는 마귀가 불과 유황못에 던지우니 거기는 그 짐승과 거짓 선지자도 있어 세세토록 밤낮 괴로움을 받으리라. 요한계시록 이십 장 구 절 십 절. 마귀도 거짓 선지자도 사이비도 이단도 하나님을 안 믿는 사람들도 아직 이 세상에 존재하고 있으니 미래에 지옥이 있음을 역시 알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경에서 지옥에 대한 이야기들은 비유나 어떤 교훈을 목적으로 하는 이야기지 지옥이 과거부터 있었고 현재도 있다는 것을 알리려고 한 것이 아님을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얼마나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성경을 오해하고 사탄 마귀의 미혹에 빠져서 오류를 진리라고 백부현, 조은태 같은 자들, 거짓 선지자들처럼 나대고 있는지요. 하나님을 믿는 게 아니라 사탄 마귀에게 속아서 신실한 마귀의 앞잡이 역할을 하고 있는 양의 탈을 쓴 이리인 것을 성경이 알려줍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은 진리를 말하는 안식교와 화잇에 대하여 귀신 들려 미친 짓까지 하고 거짓말로 모함하고 있는 것입니다. 불쌍합니다. 돌이켜 회개하면 혹시 하나님께서 용서해 주실지도 모릅니다. 그러니 기회가 있을 때 백부현, 조은태는 회개하십시오. 성경이 알려주는 진리를 믿어야 자유함이 있습니다. 그리고 지옥에도 가지 않을 수 있는 것입니다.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샬롬.